안녕하세요. 이에르메스입니다. 오늘은 울주군 두서면에 있는 금다육에 나왔습니다. 자, 오늘도 예쁜 아이들 엄청 많지요. 자, 요렇게 하나하나 요렇게 지나갈 때도 보시고 하나하나 1번부터 소개할 때 자세히 한번 보시고요. 또 예쁜 아이들 아주 착한 가격이니까 요럴 때 하나씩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1번부터 보겠습니다. 1번 꽃대목이고요. 78,000원입니다. 자, 여기 두수가 아주 많고요. 얼굴이 조금 큰 편입니다. 꽃대목은 가격이 조금 있지요. 자, 잎장마다 색감은 다 진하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또 화분이 이렇게 크기가 많이 큰 편입니다. 요거 화분 가격도 좀 있고요. 그 다음 2번 금황성이고요. 28,000원입니다. 자, 목대가 쭉쭉 뻗어 있고요. 와, 요 아이 꽃을 요렇게 많이 피웠습니다. 아, 색감이 예쁘고요. 자, 요렇게 키가 좀 큰 편입니다. 그 다음 3번 라밀라떼 철화고요. 36,000원입니다. 자, 여기 앞에 생얼이 크게 자리하고요. 여기 뒤쪽에도 생얼이 몇 개씩 있습니다. 그리고 철화가 잎장 끝에 빨갛게 색감 다 올라가 있고요. 자, 요거는 홍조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4번 레티지아고요. 24,000원입니다. 자, 아래쪽에 이렇게 작은 얼굴들도 있고요. 위쪽에 이렇게 또 큰 얼굴들이 잎장 빨갛게 색감 다 올려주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 사각분에 이렇게 담아놨고요. 그 다음 5번 엔젤윙 철화고요. 29,000원입니다. 자, 잎장이 많이 달려있지요. 자, 군데군데 생얼도 보입니다. 테두리에는 빨간 라인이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화분이 1, 4분에 이렇게 담아져 있습니다. 그 다음 6번 옥연이고요. 24,000원입니다. 자, 목대가 밑으로 이렇게 쭉 쳐져 내려온 아이도 있고요. 자, 잎장은 묵어서 이렇게 좀 작아졌지요. 자, 여기 아주 진한 자주빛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전체 보시고요. 7번 골든글로우고요. 27,000원입니다. 자, 위에 큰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자구 두 개를 품고 있고요. 잎장에는 피멍도 들어있고요. 손톱은 또 빨갛게 이렇게 색감 올려줍니다. 자, 화분하고 전체 보시고요. 8번 춘맹이고요. 19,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전체가 한 8도로 보입니다. 자, 요거 녹빛이 아주 눈이 환할 정도로 이런 색감으로 아주 맑은 색감으로 좋습니다. 끝부분에 살짝 이제 색감씩 들어가고 있고요. 자, 여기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9번 복숭아 미인이고요. 34,000원입니다. 자, 여기 두수가 많습니다. 전체가 한 10도는 되겠고요. 자, 약간 보라빛도 있고 핑크빛도 있습니다. 잎장 끝부분이 약간 뭉툭하게 동글동글 이렇게 되어 있지요. 자, 화분하고 보시고요. 그 다음 10번 불꽃염좌고요. 26,000원입니다. 자, 여기 잎장마다 색감 너무 예쁩니다. 자, 오렌지색, 붉은색 다 들어있고요. 테두리에 빨간 라인이 또 더 예쁘게 보이지요. 자, 요거는 하얀 분에 이렇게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11번 원종 애성이고요. 26,000원입니다. 자, 잎장이 밑에서부터 차곡차곡 이렇게 올라갑니다. 위쪽에 아이들 요거 색감 보세요. 와, 너무 예쁘죠? 요거는 한몸 군생이라고 하네요. 자, 화분하고 전체 보시고요.
그 다음 12번 홍치아고요. 24,000원입니다. 자, 목대가 이렇게 목질화 되어 있고요. 작은 얼굴들이 많이 달려 있습니다. 잎장에 새빨갛게 색감 다 올려주고 있고요. 자, 화분은 이런 모양입니다. 그 다음 13번 아도데스고요. 19,000원입니다. 자, 활짝 핀 얼굴을 보여주고 있고요. 잎장 뒷면에는 붉은색 좀 가지고 있고요. 자, 여기 파란 화분에 이렇게 담겨 있습니다. 그 다음 14번 앙팡금이고요. 26,000원입니다. 자, 목대 한번 보세요. 이렇게 목대가 굵게 목질화 되어 있고요. 큰 얼굴 두 개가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잎장에는 녹빛, 금빛 다 있고요. 끝부분에 피멍이 또 군데군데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 사각분에 이렇게 담아져 있고요. 그 다음 15번 렉서스고요. 26,000원입니다. 자, 이쪽에서 보시면 잎장 끝에는 색감이 제법 잘 들어갔지요. 자, 이렇게 얼굴이 여러 개 모여서 얼굴이 조금 좁은 간격으로 이렇게 자리하고 있네요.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16번 담비고요. 32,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전체가 5두로 되어 있습니다. 요것도 잎장마다 색감이 제법 잘 들어갔습니다. 자, 요렇게 잎장이 조금 길쭉길쭉 하면서도 색감 다 예쁘네요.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17번 엘린이고요. 25,000원입니다. 요거는 한 6두로 보이네요. 잎장이 통통하고 끝부분에 빨갛게 손톱에 점 꼭 찍어주고요. 자, 큰 얼굴 밑에는 속에 또 이렇게 자구들이 조금씩 보입니다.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18번 릴리패드고요. 14,000원입니다. 자, 가운데 큰 얼굴이 있고요. 주변에 자구가 여러 개 됩니다. 전체 한 10두는 되겠고요. 약간 노랗게 지금 색감이 변해가고 있지요. 자, 여기 화분은 이렇게 귀여운 화분이네요. 그 다음 19번 흑법사철화고요. 22,000원입니다. 자, 잎장이 쫌쫌하게 많이 달려 있습니다. 길쭉길쭉하게 잎장이 이렇게 나 있고요. 안쪽에 초록 조금 보이고요. 요거는 키가 큰 화분에 이렇게 담아져 있습니다. 그 다음 20번 녹규란이고요. 18,000원입니다. 자, 목대가 이렇게 다 드러나고 잎장은 동글동글하게 콩알같이 이렇게 생겼지요. 자, 끝에 약간 연두빛 노란색으로 이렇게 꽃대 지금 올라오고 있는 중이고요. 그 다음 21번 플로레센스고요. 26,000원입니다. 자, 가운데 큰 얼굴이 있고 주변에 자구가 뺑 돌아가면서 아주 많이 있습니다. 자, 녹빛하고 금빛이 이렇게 섞여 있고요. 테두리에는 약간 오렌지색이 좀 들어가 있고요. 화분은 키 큰 분에 이렇게 담아져 있습니다. 22번 스프링타임이고요. 19,000원입니다. 와, 이 아이 꽃 보세요. 아주 예쁩니다. 핑크색으로 꽃이 몽글몽글 너무 많이 맺혀 있죠. 전체가 한 송이 한 송이 꽃처럼 작은 꽃 같지가 않고 큰 한 송이 같이 이렇게 보입니다. 자, 요거 흰 화분에 담아져 있습니다. 그 다음 23번 머니메이커 금이고요. 13,000원입니다. 요것도 밥이 제법 많고요. ip장마다 색감이 잘 들어갔지요. 끝부분에는 약간 핫핑크로 색감이 라인 딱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 24번 홍치하고요. 29,000원입니다. 자, 안쪽에 이렇게 목대가 드러나고요. 자, 얼굴이 많이 달려 있고요. 잎장마다 빨갛게 색감 아주 잘 올렸습니다. 요거는 꿈공방 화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25번 블루엘프고요. 22,000원입니다. 자, 위쪽에 큰 얼굴이 여러 개 있고요. 아래쪽에 작은 얼굴이 또 여러 개 있고요. 잎장 끝에마다 색감이 너무 예쁘게 들어있지요. 자, 이렇게 크게 보시고요. 그 다음 26번 선버스터 철화고요. 16,000원입니다. 자, 여기 생얼이 크게 자리하고요. 주변에는 철화로 많이 엮여 있습니다. 끝부분에 핑크색을 다 머금어 주고요. 화분은 키가 조금 있는 아이고요. 그 다음 27번 독일 롱기시마고요. 22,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크게 보시고요. 아, 잎장 뒤쪽에 한번 보세요. 여기 빨간 가루가 번지듯이 다 이렇게 물들어 있습니다. 색감 너무 예쁘지요? 테두리에 빨간 라인이 들어가 있고요. 자, 화분은 키가 조금 높고요. 그 다음 28번 캐시미어고요. 24,000원입니다. 여기 앞에 큰 얼굴이 있고요. 자, 이쪽으로는 또 철화가 엮여 있습니다. 밥이 아주 많습니다. 자, 여기 코사지가 달린 화분에 이렇게 가득 담겨 있고요. 29번 파이브스타고요. 26,000원입니다. 자, 전체 6두로 되어 있습니다. 와, 요거 색감 오른거 한번 보세요. 안쪽에 녹빛이 약간 남아있고 바깥쪽 잎장은 전체가 빨갛게 물이 너무 잘 들었네요. 그 다음 30번 팅커벨이고요. 27,000원입니다. 자, 여기 한 10두 정도 되겠습니다. 자, 손톱에는 빨간 점 꼭꼭 찍어주고 있고요. 요거는 선물내분에 이렇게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31번 루비 틴트고요. 16,000원입니다. 자, 잎장 끝에 빨갛게 색감을 올렸습니다. 끝부분이 약간 뭉툭하면서 너무 예쁘게 생겼죠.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32번 방울복랑금이고요. 22,000원입니다. 자, 동글동글하고 통통한 잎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색감도 참 예쁘게 들어갔습니다. 요거 화분 포함해서 22,000원 너무 착하게 나왔네요. 그 다음 33번 라디칸스고요. 14,000원입니다. 자, 여기 잎장도 이렇게 있고요. 또 꽃대가 쭉쭉 뻗어서 이렇게 하얀 꽃봉오리를 다 맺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화분하고 보시고요. 그 다음 34번 수연이고요. 14,000원입니다. 이렇게 목대가 드러나고요. 위쪽에는 작은 얼굴들이 많이 맺혀 있네요. 자, 빨갛게 색감도 아주 예쁜 아이고요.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35번 입전이고요. 22,000원입니다. 자, 위에 큰 얼굴이 있고요. 아래쪽으로 작은 얼굴이 여러 개 해서 전체가 한 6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색감이 참 은은하게 예쁘게 다 들어있는 아이죠.
그 다음 36번 알사탕이고요. 28,000원입니다. 자, 요것도 두수가 많네요. 조금 큰 얼굴이 한 6개 되고요. 또 여기 애기들도 몇 개 있습니다. 입장은 통통하고 동글동글하게 생겼습니다. 요거 꿈공방 화분이고요. 37번 말간이고요. 20,000원입니다. 자, 여기는 두수가 한 8두 9두 될 것 같습니다. 가운데 큰 얼굴이 있고, 자, 이쪽으로 자구가 달려 있고요. 요거는 또 예운분에 이렇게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38번 터치미고요. 19,000원입니다. 요거는 한 8, 9두 될 것 같습니다. 입장 끝에 빨갛게 색감 다 올리고요. 자, 약간 어두운 붉은색도 보입니다. 자, 화분하고 전체 모습 보시고요. 그 다음 39번 콜로라빈 철화고요. 22,000원입니다. 자, 요쪽으로 철화가 쫌쫌이 엮여 있지요. 여기 생얼도 하나 보이고요. 자, 입장 끝에는 약간 검붉게 핏빛으로 이렇게 물이 다 들어가 있네요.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40번 마가렛 금이고요. 22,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사두로 되어 있습니다. 자, 아래쪽 입장에는 약간 연한 핑크로 다 들어가 있고 손톱에는 붉은 빛이 조금 들어가 있고요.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41번 요거는 2종에 19,000원 나왔습니다. 자, 너무 착하지요? 자, 베이비 핑크가 들어가 있고요. 토멘토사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요거는 모양이 약간 신발 모양 같기도 하고요. 자, 요렇게 세트로 19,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42번 갯메밀이고요. 13,000원입니다. 자, 입장이 요렇게 또 생겼고요. 꽃이 동그랗게 이렇게 동글동글 작은 잎장들이 모여가지고 이렇게 꽃을 만들고 있습니다. 아직 다 피지는 않은 것 같고요. 아주 작아서 그리고 또 전체가 또 핑크로 꽃이 또 이렇게 예쁜 아이네요. 그 다음 43번 라즈베리 아이스고요. 16,000원입니다. 전체가 한 7두 됩니다. 안쪽은 약간 연두빛 연하게 돼 있고요. 바깥쪽은 살구빛으로 다 물들어 있는 아이고요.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44번 매직잼 골드고요. 16,000원입니다. 자, 여기 한 9두로 보입니다. 아, 밑에까지 한 10두 되겠네요. 안쪽은 노랗고 바깥쪽은 빨갛게 색감 다 들어있지요. 자, 화분하고 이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 45번 다이아몬드 스테이드 금이고요. 26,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얼굴이 좀 크게 생겼지요. 입장이 윤기 반짝반짝하고요. 자, 요렇게 색감 예쁩니다. 화분 포함해서 요 가격이고요. 그 다음 46번 핑클루비고요. 24,000원입니다. 자, 여기도 얼굴이 여러 개 됩니다. 한 6두 정도 되겠네요. 자, 지금도 붉은 빛 있죠. 더 달구면 새빨갛게 됩니다. 자, 여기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47번 레드베리고요. 24,000원입니다. 자, 요 아이도 볼 때마다 늘 예쁘다는 생각이 들지요. 입장 끝에 빨갛게 이렇게 물들고요. 더 달구면 아주 새빨개지는 석류알 같은 아이죠. 자, 화분은 산토방분이고요.
그 다음 48번 백장미고요. 18,000원입니다. 자, 요렇게 크기 보시고요. 아래쪽 잎장은 또 이렇게 색감이 잘 들어 있습니다. 잎장이 밑에서부터 차곡차곡 많이 쌓아져 있고요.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49번 빌게이츠고요. 23,000원입니다. 자, 요렇게 보시면 요쪽에 얼굴 있고 여기 요쪽에도 또 자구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잎장 끝이 보세요. 짤록하니 요렇게 아주 예쁜 모습입니다. 그 다음 50번 에코 말간이고요. 22,000원입니다. 자, 요거 두수가 엄청 많네요. 손톱은 빨갛게 점 꼭 찍어주고요. 자, 속에 또 작은 자구들이 여러 개 나오고요. 요거는 둘 다 홍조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51번 미니벨 금이고요. 14,000원입니다. 자, 여기 두수가 여러 개 되지요. 자, 색감 예쁩니다. 아, 금색도 예쁘고요. 테두리에 빨간 라인도 예쁘지요. 자, 사각 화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52번 화촌이고요. 19,000원입니다. 자, 작은 얼굴들이 여러 개 이렇게 모여 있고요. 지금 꽃을 활짝 피웠습니다. 자, 이 아이는 꽃향기가 아주 좋은 아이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 53번 레드베리고요. 17,000원입니다. 자, 작은 얼굴들이 많이 담겨 있습니다. 아, 요것도 색감 너무 예쁩니다. 자, 빨강 초록이 조금씩 보이고요. 윤기 반짝반짝하고요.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54번 아르제고요. 16,000원입니다. 자, 요거 한 10두 정도 되겠네요. 잎장 위쪽은 새빨갛게 물이 다 들었습니다. 화분 입구에 가득 차도록 이렇게 심어놨습니다. 그 다음 55번 베이비 핑거고요. 26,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요쪽 저쪽으로 밥이 좀 많은 편이고요. 자, 뽀얀 분 바르고 있습니다. 요것도 더 달구면 핑크색이 많이 나오지요. 그리고 요거는 화분이 루디아 화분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 56번 화제고요. 14,000원입니다. 와, 색감 보세요. 아주 빨갛게 색감 너무 예쁘지요? 와, 눈이 부실 정도로 빨갛습니다. 자, 여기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57번 레티지아 철화고요. 26,000원입니다. 자, 요거도 두수가 여러 개 됩니다. 요쪽으로는 다 생얼이 자리하고 있고요. 생얼이 한 10두는 되겠고요. 요쪽으로 또 철화가 이렇게 껴 있습니다. 끝부분 빨갛게 색감 예쁘고요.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58번 조이스틀루크 금이고요. 16,000원입니다. 자, 요것도 얼굴 수는 여러 개 되지요. 자, 위쪽에 녹화금이 있고 아래쪽 잎장에는 또 핑크빛을 보여주네요. 자, 화분 보시고요. 그 다음 59번 아르제고요. 30,000원입니다. 자, 전체가 한 7두 됩니다. 잎장 끝에 빨갛게 색감 다 올라가 있지요. 자, 요렇게. 그리고 화분은 요런 아이고요. 그 다음 60번 온슬로우고요. 22,000원입니다. 요거는 전체가 5두로 되어 있습니다. 자, 잎장 끝에는 색감이 제법 많이 들어간 아이고요. 자, 입을 살짝 오므린 듯이 요런 모양입니다. 자, 화분 보시고요.
61번 스피나고요. 21,000원입니다. 자, 이쪽부터 얼굴이 동글동글 이렇게 맺혀 있지요. 끝부분은 빨갛게 색감 다 들어가 있고요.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62번 캐시미어고요. 28,000원입니다. 자, 이 아이는 생활이 크게 자리하고 있고요. 자, 이렇게 생활이 있고 이쪽엔 또 철화도 있고요. 자, 이쪽도 또 생활이 많이 보이고요. 자, 전체 모양 한번 보세요. 크기도 이렇게 큰 아이입니다. 요거 28,000원 나왔고요. 그 다음 63번도 캐시미어입니다. 자, 26,000원입니다. 이쪽으로도 생활이 있고요. 이쪽은 더 생활이 더 많이 나왔네요. 철화에서 다 풀려서 생활이 멋집니다. 자, 요렇게 전체 크기 보시고요. 64번 라울이고요. 18,000원입니다. 자, 이 아이도 두수가 아주 많지요. 자, 잎장 가쪽으로는 이렇게 오렌지색 들어가고요. 군데군데 핑크도 좀 있습니다. 자, 두수가 아주 많은 아이고요. 크기 이렇게 보시고요. 65번 호빗땅인이고요. 10,000원입니다. 자, 잎장이 길쭉길쭉하고요. 색감 한번 보세요. 와, 전부 다 빨갛게 색감 멋지게 났지요. 자, 크기 보시고요. 그 다음 66번 조이스틀루크 금이고요. 16,000원입니다. 자, 여기 두수가 여러 개 됩니다. 자, 금과 녹이 섞여 있고 잎장 뒷면에 핑크가 조금씩 들어가 있고요. 이것도 풀분이고요. 그 다음 67번 춥스고요. 11,000원입니다. 자, 생활이 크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전체가 4도로 되어 있고 위에 녹빛이 살짝 보이고 뒷면은 빨갛게 색감 너무 예쁩니다. 자, 꽃이 핀 것 같습니다. 그 다음 68번 칠리연금이고요. 20,000원입니다. 요거는 5도로 되어 있네요. 이쪽은 가운데는 좀 큰 얼굴이 있고 주변에 작은 얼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잎장 뒷면에 색감이 제법 많이 들어간 편이고요. 69번 모란이고요. 12,000원입니다. 이쪽 얼굴이 있고 여기 있습니다. 이쪽은 큰 얼굴 여기 틈 사이에서 자구가 빠글빠글 나오고 있습니다. 이쪽에도 이렇게 자구가 나오고 있고요. 테두리에는 핑크로 라인 그려주고요. 그 다음 70번 가르시아고요. 19,000원입니다. 자, 이 아이도 손톱이 참 예쁘죠? 잎장 살짝 오므린 듯한 이런 모습이고요. 손톱 아주 새빨갛게 색감 다 올렸습니다. 그 다음 71번 888 마리아 금이고요. 17,000원입니다. 자, 여기 안쪽에 보면 여기 보시면 약간 철화로 돼가는 것 같지요? 잎장 끝에 핑크로 좀 꼭 찍어주고요. 금기 골고루 잘 들었습니다. 그 다음 72번 리톱스 모둠이고요. 14,000원입니다. 자, 여기 종류가 다른 아이들이 몇 가지가 되지요. 위에 이렇게 보시면 색감이 조금씩 다릅니다. 녹빛도 있고 붉은색도 있고요. 이제 잎이 탁 벌어져 가지고 이제 나옵니다. 이쪽은 얼굴이 좀 더 많이 나올 것 같지요. 초록은요. 이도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요. 오늘 준비한 아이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